아, 감사합니다. 이제 드디어 제 차례인데요. 저는 정명석 목사님 새시대 새 말씀을 전해드리려고 나온 유튜버 하진랑입니다. 자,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자, 제가 오늘은 또 신기한 여러분들의 불안 공포를 완전히 한 방에 날려드릴 통쾌한 말씀을 전해드릴 거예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날이 이르기를 사모하라 했는데 그날 하나님이 오시는 날, 예수님이 오시는 날 하늘도 불에 타고 땅도 다 불에 타서 불사라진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면 좋긴 하겠는데 불로 다 태워버린다니까 좀 공포가 있거든요. 자, 불로 심판한다. 과연 이것은 무슨 말씀이었을까요? 성경에 보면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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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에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을 했어요. 하나님이 불과 칼을 가지고 강림을 한다. 그래서 악한 자들은 혈육 있는 악인들, 사악한 자들, 사기꾼, 도둑놈들 이런 사람들은 불과 칼로 하나님에게 죽임을 당할 자가 많을 것이다. 이렇게 예언이 되어 있었어요. 하나님이 오시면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그 나쁜 민족들을 다 멸망시켜버릴 것이다. 불로 칼로 다 죽여버릴 것이다. <laughs> 이렇게 예언이 되어 있었어요. 자, 하나님은 온다고 하셨는데 불과 칼을 가지고 땅에 오셨을까요? 오셨어요. 근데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땅에 오셔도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은 어떻게 나타나셨냐면 예수님의 육체로 나타나셨습니다. 예수님은 보이는 하나님이었어요. 그러면 예수님은 예언대로 막 불을 가지고 다니면서 화염병을 던져서 집집마다 막 불을 지르고 다녔을까요? 여기 사진에 보시면 예수님이 막 방화범처럼 동네방네 다니면서 막 이렇게 불을 지르고 다녔어요? 119 불 소방차가 맨날 왔을까요? 예수님은 절대 그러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방화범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오시면 불을 갖고 온다 그랬는데 그럼 예수님은 어떤 불을 던지셨을까요? 자, 예수님은 그 시대에 바리새인들이, 서기관들이 잘못된 신앙, 형식적이고 외식적으로 하는 거짓 신앙하는 꼴을 예수님은 두고 볼 수가 없었어요. 예수님은 겉으로는 번들한데 너희들 회개한다고 하면서 머리에 기름칠을 잔뜩 하고 회당에서 거룩거룩한 척 회개하는데 종교 지도자들 너희들 속에는 더러운 것이 가득하다고 하면서 너희 마음속에는 탐심, 음란한 거, 욕심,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 마음이 가득한 거를 예수님은 꿰뚫어 보셨어요. 그러면서 뱀들의 자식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하면서 예수님은 무서운 책망의 불을 던지셨습니다. 심판의 불을 던지셨고 잘못된 썩은 종교인들의 양심을 불살라버리는, 지져버리는 그런 분노의 불을, 책망의 불, 지옥에 들어가게 하고야만 하는 그런 불을 던지셨던 거예요. 하나님이 불을 가지고 온다고 했던 것은 예수님께서 불 같은 말씀을 가지고 와서 그들의 양심이 회개하지 않고는 못 견디게 만드는 그런 심판하는 양심을 꿰뚫어 찌르는 심판의 불을 던지셨던 것입니다. 자, 또 다른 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제 다른 이야기 엄청 재밌어요. 잘 들어보세요.
바리새인들이 현장에서 간음하는 여자를 잡아왔어요. 이 간음하는 여자를 끌고 바리새인이 예수님께 데리고 왔습니다. 예수 선생, 내가 여기 간음하는 여자를 현장에서 잡아왔는데 당신은 이 여자를 어떻게 처리할 거요? 모세는 간음한 여자를 돌로 쳐서 죽이라 했는데 예수 선생, 당신은 어떻게 할 겁니까? 예수님은 아무 말씀도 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몸을 땅바닥에 구부리고 뭔가를 쓰기 시작하셨습니다. 이렇게. 바리새인들은 아니 예수 선생 어떻게 할 거냐고요, 이 간음한 여자를. 예수님이 일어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바리새인과 그 일당들이 돌멩이를 들고 왔어요. 이 간음한 여자에게 돌을 치려고, 이 여자를 죽이려고. 그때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들 중에 죄가 없는 자가 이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그리고 예수님은 또다시 땅바닥에 앉아서 뭔가를 쓰기 시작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땅바닥에 쓰는 거를 바라봤어요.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예수님이 쓰는 그걸 보면서 양심이 찔렸어요. 양심이 찔리니까 어른에서부터 젊은이까지 자기 손에 있던 돌멩이를 하나씩 놓으면서 돌을 던지려고 하던 그들이 점점점 하나둘씩 사라졌어요. 예수님이 여인에게 물어봤습니다. 여인아, 너에게 돌을 던지려고 하던 그 사람들이 다 어디 갔느냐? 아무도 없는데요. 다 사라졌어요. 그래? 나 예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자, 이제 이 여인은, 여러분 여기서 너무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더라면 어떻게 됐을까요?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혔으니까 바리새인들에게 돌에 맞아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죠. 근데 예수님 앞에 왔기 때문에 예수님은 어떻게 했어요? 저기 <laughs> 교통사고가 날 상황이었나 봐요. 자, 다시 할게요. 이 여인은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예수님은 자, 이 여인에게 돌을 던지려고 지금 가지고 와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는 사탄이 있었어요. 사탄들이 이 바리새인들을 통해서 여자를 죽이려고 하는 거였어요. 근데 예수님의 정말 사탄을 멸하는 불 같은 말씀으로, 어떤 말씀? 죄가 없는 자가 돌을 던져라 라는 예수님의 어마어마한 권세 있는 말씀으로 사탄을 완전히 박멸하는 불 같은 말씀으로 사탄을 다 쫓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다 사라져버리고 이 여인은 죽음에서 살았습니다.
자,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는 어떤 불을 줬어요? 구원의 불을 던지셨어요. 새 생명의 불을 던지셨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을 다시 살려주는 불을, 영생의 불을, 사랑의 불을, 구원의 불, 부활의 불을 이 여인에게 주셨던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을 자세히 보시면 성경은 비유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불을 갖고 온다 했는데 하나님의 실체는 예수님이었어요. 예수님이 던지는 불은 분노의 불, 책망의 불, 또 구원의 불, 영생의 불, 사랑의 불, 심판의 불. 자, 이 여인은 죄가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죄가 완전히 없어져 버렸죠. 죄를 소각시키는 그런 불을 던지셨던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이렇게 예수님이 불을 던졌다 했는데 이건 말씀을 전한다 이 말씀이었고요. 입에서 불이 나와 원수를 살라버린다 했어요. 이것은 악인들에게 예수님의 권세 있는 심판의 말씀으로 저들을 지옥으로 심판에 던지는 그런 불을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놓였다. 이 도끼도 말씀을 비유한 것이었고, 바리새인들에게 너희가 회당에서 거짓 나발 불지 마라. 하나님 말씀 가지고 장사해 먹는 그들을 예수님은 나발 불지 말라고 책망하셨어요. <laughs> 자, 그리고 또 키를 가지고 알곡은 거두어들이고 쭉정이는 던져버린다는 이 키, 이것도 예수님의 말씀을 비유하는 것이었습니다. 베드로에게는 내가 너에게 생명, 천국 열쇠를 준다 했는데 베드로가 받은 것은 예수님께 받은 구원시킬 수 있는 권세의 말씀, 그것을 천국 열쇠라고 비유한 것이었어요. 성경엔 이렇게 물로, 낫으로, 철장으로, 검으로, 도끼로, 막대기로, 지팡이로, 번개로 이렇게 성경은, 자, 여기는 입에 검을 물고 있네요. 사람이 날선 검을 입에 물 수가 있을까요? 예수님의 입에서 생명을 살리는 검이 나왔던 것입니다. 자, 성경은 이렇게 비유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하나님이 임하시는 그날 하늘과 땅이 다 불에 살라진다 했는데 그것은 불, 문자 그대로의 불이 아니라 예수님이 영으로 다시 오셨어요. 그리고 우리 모두의 생명을 살려주시는 구원의 불, 회개의 불, 사랑의 불, 성령의 불을 이 땅에 던져주셔서 여러분을 다 구원의 길로 이끌겠다고 하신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이었습니다. 새 시대 새 말씀, 여러분에게 구원과 희망이 되는 말씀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